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안녕하세요. 퀴즈캐스터 채민준입니다. 아, 주말이죠. 아, 저도 주말이 되면 이게 피식피식 웃음도 나고 이게 바로 주말병 아니겠습니까? 기분이 다 계속해서 좋잖아요. 아, 저도 이제 스튜디오 오는데 자꾸만 해서 웃음이 나더라고요. 아, 여러분들께서도 토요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상식잼님께서 불타는 토요일 아주 아주 활기차게 보내고 계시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토요일 지금 지나가고 있다고 아쉬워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와 함께 더퀴즈라이브 신나게 푸시면서 남아있는 토요일 시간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퀴즈맨님께서 어, 오늘은 로또 뽑는 날, 로또 뽑는 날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저희 황금손, 황금손인지 똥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 손으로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요. 아, 중간에 틀렸다고 나가지 마시고 로또 쿠폰 잘 모아두셨잖아요. 저와 함께 로또 추첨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손 뽀득뽀득하게 씻고 왔거든요. 부정타지 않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또데이라고 열혈 사제님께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직구인님께서도 오늘 로또 하는 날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자, 신바떼 퀴즈 세상님 아닙니다. 저 똥손 드립 그만 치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저 황금손입니다. 황금손, 황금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계속해서 지금 뭐 참여자 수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 퀴즈풀 준비는 되셨나요? 해도님께서 오늘 로또 좀 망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풀, 제가 뽑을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당첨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토요일은 뭐다? 토요일, 토요일은 더퀴즈라이브. 오늘 상금 무려 삼백만 캐시로 진행이 되는데요. 시작하기 앞서 대박 특급 기똥찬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슛! 볼은 나의 친구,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일 번. 방금 제가 부른 노래의 제목은 족구왕 슛돌이, 축구왕 슛돌이, 농구왕 슛돌이. 아주 유명한 노래죠. 김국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슛볼은 나의 친구. 전국의 많은 초등학생, 사실 당시에는 국민학생이었습니다. 모두를 슛돌이로 만들었었던 그 노래죠. 난 너무 어려서 옛날 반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실 텐데 아닙니다. 우리 더큐라 가족 여러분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십니다. 몰라도 어색한 거 다 제외하고 괜찮은 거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 슛돌이 중에 정답은 있었는데요. 정답 잘 선택하셨죠? 첫 번째 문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축구왕 슛돌이입니다. 제가 아까 그렇게 이렇게 드리블하는 모습, 발은 잘 안 보였지만 이 슛돌이가 이 드리블 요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노래까지 불러드렸잖아요. 역시 우리 더키라 가족 여러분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구십칠 퍼센트 이만 오천이백칠십육 분께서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일 번 문제까지 아주 기분 좋게 선취골 넣었고 마지막 로또 추첨까지 아주 쭉쭉쭉쭉쭉쭉 밀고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번 문제 풀어보시죠. 더퀴즈라이브 이 번. 다음 중 가장 큰 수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영, 십구 곱하기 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영. 아니 왜 이 번부터 어렵게 수학 문제냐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아, 이 수많은 퀴즈로 단련이 된 더큐라 가족분들께서는 이 정도 문제는 쉽잖아요. 문제에 잘 보시면 어색하게 곱하기가 들어가 있는 숫자가 있거든요. 이거 들어가면은 아시잖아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아, 정답률 굉장히 높습니다. 구십삼 퍼센트인데요. 이 숫자 잘 피해서 선택하셨길 빌겠습니다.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입니다. 곱하기 옆에 모른 척하고 꼭 붙어있는 숫자 영이 있잖아요. 사실 아무리 높은 숫자도 곱하기 영을 하면 영으로 돌아가는 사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이만 삼천칠백팔십삼 분께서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그놈의 영, 이놈의 영은 말이죠. 다 모아다가 제 통장 잔고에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질 않네요. 좀 아쉽습니다. 자, 다음 문제 계속해서 풀어볼까요? 더퀴즈라이브 삼 번. 우리나라 토종 돌고래인 이 동물의 이름은 곡괭이, 상괭이, 장괭이. 국립수산과학원의 사진 속에서 볼 수 있는 이름입니다. 아름답고 신비한 한국의 토종 돌고래인 이 돌고래는요, 보통 수심이 얕은 연안에서 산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서해나 남해안에서 주로 서식한다고 하는데 특이한 생김새 때문에 쐐기, 슈기, 무라치, 물돼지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특히 돌고래인 듯 돌고래 아닌 것 같은 돌고래 같은 바로 그 돌고래, 토종 돌고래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상괭입니다. 돌고래의 상징인 등지느러미가, 등지느러미가 없이 아주 특이한 생김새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 미소를 짓고 있는 입모양 때문에 웃는 고래, 미소고래라는 별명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최근에는 개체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줄어가지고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는데요. 하루빨리 상괭이가 미소를 빨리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답률 팔십육 퍼센트 이만 천 분께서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다음 문제는 사지선다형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사 번 다음 중 봄에 피는 꽃이 아닌 것은 목련, 벚꽃, 나팔꽃, 개나리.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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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꽃피는 춘삼월이 다가왔는데 아, 왜 아직도 이렇게 날이 추운 건가요? 꽃샘추위 때문인가요? 어제는 눈도 왔었는데 진정한 봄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삭막한 겨울 풍경을 싸그리 없애주고 알록달록 화려한 색을 수놓을 수 있는 꽃들이 좀 피어났으면 좋겠는데 보기 중에서 봄에 피지 않는 꽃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정답은 무엇이었을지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나팔꽃입니다. 나팔꽃은 칠월과 팔월 사이 여름에 피는 꽃이죠. 올해 벚꽃은 작년보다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빠르게 개화한다고 하고요. 제주도에서 서귀포에서 벚꽃은 이번 달 이십이 일에 핀다고 하는데 더퀴라 가족분들은 어, 벚꽃, 벚꽃 언제 어떻게 보실 건가요? 아, 저는 말이죠. 아마 출근하다가 그 여의도에서 지나가다 보는 걸로 만족해야 되지 않을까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문제 정답과는 상관없이 하트게이지 삼십 점을 드리는 더 퀴즈 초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분들 하트게이지 삼십 점 받으실 준비 되셨죠? 문제 주세요. 더 퀴즈 초이스, 내일 일요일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밤이 궁금하다. 진짜 일요일인지 확인한다. 아침은 이미 지나갔다. 밥부터 먹는다. 일요일 아침에는 말이죠. 아, 왜 그렇게 알람이 없어도 그렇게나 눈이 일찍 떠지는지. 자, 그거 거의 유일한 날이 아니겠습니까? 저희 작가님은 말이죠. 예전에 드라마 반올림 보려고 일찍 일어났다고 하는데 반올림, 아, 참. 저는 디즈니 만화동산 그리고 엠비씨 짝 아시잖아요. 그거 보려고 일찍 일어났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일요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는 편인지 잘 모르겠는데 보통 말이죠. 토요일 날 한 잔 많이 하신 분들은 일요일 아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요일이 더 짧게만 느껴지는 것 같은데 과연 우리 더퀴라 가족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는지 더 퀴즈 초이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 많은 분들께서 <laughs> 저랑 비슷하네요. 아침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에, 무려 팔천여 분께서 이미 아침은 지나가고 해장할 준비를 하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받아들이면 될까요? 원래 일요일은 점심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죄책감 느끼지 마시고 충분히 휴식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벌써 뭐 한잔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들 하트게이지 삼십 점 다 받으신 것 같은데요. 어려운 퀴즈가 나왔다고 하면 틀리신 다음에 실망하지 마시고 하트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까지 바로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오 번. 다음 중 삼월에 없는 기념일은 세계 책의 날, 삼일오 의거 기념일, 납세자의 날. 삼월은 우리가 달력받자마자 확인하는 빨간 공휴일이 딱 하루 있습니다. 바로 삼일절이죠. 하지만 공휴일만 기념일이겠습니까? 쉬는 날이 아니라 미처 체크하지 못했었던 여러 가지 기념일이 있는데 이 보기 중에서 삼월에 없는 기념일이 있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와, 여기서 정답이 좀 많이 갈렸네요. 오답률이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세계 책의 날입니다. 삼월 십오일은 삼일오 의거 기념일인데요. 천구백육십 년 자유당 정권의 삼일오 부정선거에 반해서 마산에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났죠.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날이고요. 납세자의 날은 삼월 삼일, 그리고 세계 책의 날은 삼월이 아니라 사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공휴일이 없어서 실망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사월에. 에, 여러분들 오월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시죠. 더퀴즈라이브 육 번, 삼월의 탄생석인 아쿠아마린의 상징이 아닌 것은 평화, 젊음, 행복. 오늘 더퀴즈라이브는 삼월 특집인 것 같습니다. 삼월에 생일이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각 탄생석에는 그마다 상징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월에 태어났는데 제 탄생석은 바로 보랏빛의 자수정입니다. 안 물어보셨다고요? 안 궁금하셨다고요? 죄송합니다. 아, 삼월의 탄생석. 와, 여기서 많이 갈렸네요. 육 번 퀴즈의 정답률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초스피드로 바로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평화입니다. 삼월의 탄생석 아쿠아마린 옛부터 영원한 젊음 그리고 행복을 상징하는 돌로 알고 있었습니다. 아, 중세에는 이 돌을 갖고 있으면 말이죠. 통찰력은 물론 미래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건 뭐 거의 도르마무 아니겠습니까? 이야, 정말인가. 아쿠아마린 갖고 계신 분들 제 미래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앞으로도 더퀴라 계속 할 수 있게 좀 얘기 좀 잘 좀 해주세요. 자, 정답률 삼십사 퍼센트 오천이백이십일 명의 생존자가 남아있는데요. 계속해서 다음 문제 풀어보시죠. 더퀴즈라이브 칠 번, 올해 영국 조폐국에서 발행한 오십 펜스 기념주화에 이름이 새겨진 인물은 스티븐 디건, 스티븐 호킹, 스티븐 스필버그. 영국 조폐국은 올해 칠각형 모양의, 모양의 기념주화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기념주화에 이름이 새겨질 정도면 엄청난 업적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닐까요? 과연 기념주화에 이름이 새겨진 이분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스티븐 호킹입니다. 아, 팔십, 아, 칠십구 퍼센트의 정답률을 보여주셨네요. 예, 지난해 타계한 스티븐 호킹 박사를 기리기 위해 발행된 기념주화인데요. 이 화면에 보이시죠? 특이하게 칠각형 모양입니다. 예, 스티븐 호킹의 이름과 블랙홀을 상징하는 동심원, 그리고 칠십오 년에 발표한 이론이죠. 호킹 복사로 알려진 방정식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아, 저도 갖고 싶네요. 자, 파이널 문제까지 앞으로 두 문제가 남아있는데요. 마지막까지 힘내시고요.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시죠.
더퀴즈라이브 팔 번. 집을 매매하더라도 대출금을 다 갚지 못하는 주택을 일컫는 말은 깡통주택, 통조림주택, 양동이 주택. 텍스트만 봐도 참 억울합니다. 아, 억울하고요. 아니, 집을 구하려고 해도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집을 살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싼데 또 반대쪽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너무 살기 팍팍하고 좀 억울해. <laughs> 내 얘기 같은. 야, 그래도 이렇게 슬퍼도 정답은 확인해봐야겠죠? 정답 확인해보겠습니다. 정답은 깡통주택입니다. 깡통주택은 대출금과 보증금을 합한 금액이 현재 매매 가격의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 집을 매매하더라도 대출금이나 전세금을 다 갚지 못하는 집을 깡통주택이라고 합니다. 아, 정답률 구십오 퍼센트네요. 다들 저와 비슷한 처지군요. 네, 평생 벌어도 이 내 집 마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힘들게 마련한 내 집이 깡통주택이 돼버린다. 굉장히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안 사는 건 아니고 못 사는 겁니다. 자, 정말 상상도 하기 싫으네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볼까요? 더퀴즈라이브 구 번. 천구백이 년에 세워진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호텔은 폰탁 호텔, 손탁 호텔, 본탁 호텔. 이 호텔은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 나오는 글로리 호텔의 모티브가 된 호텔이라고 합니다. 호텔의 이름은 호텔을 운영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고 하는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드라마만 보지 말고 역사 공부도 좀 해놓을 걸 제 생각입니다. <laughs> 저는 정답을 알고 있긴 하지만 역사에 강한 더퀴라 가족분들도 와, 정답률 굉장히 높은데요. 정답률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손탁 호텔입니다. 이 층으로 이루어진 손탁 호텔은요, 구한말 서구 열강의 외교관들이 주로 묵었다고 하는데요. 손탁이란 분이 귀국한 뒤에 이화학당의 기숙사로 좀 사용을 했었는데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이 호텔을 완전히 철거를 해서 지금은 터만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 자, 구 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이제 마지막 삼백만 캐시의 주인공을 가려낼 파이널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새로 지은 건축물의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기법은 fire out, burn out, bake out. 새로운 건축물에 혹은 집에 들어갔을 때 목이 좀 따갑고 기침하게 되는 이런 현상을 새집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런 증후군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야, 새 집으로 이사갈 분들이 있으시거나 뭐 그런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파이널 문제 정답 다들 많이 맞춰주신 것 같은데요. 오늘의 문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베이크아웃입니다. 베이크아웃은 새로 지은 건물의 실내 온도를 높여서 어, 건축물에 나오는 그 안 좋은 물질들을 제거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사 갈 때 알았더라면 미리 좀 활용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앞으로 이사 갈 계획이 있으신 더퀴라 가족분들은 베이크아웃 충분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야, 정답률 아주 높았어요. 오늘은 과연 얼마씩 가져가게 되셨을지, 몇 분의 위너가 탄생하셨을지 만나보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승자 총 위너가 육천구백칠 명, 상금 사백삼십사 캐시를 가져가게 되셨는데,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말 축, 축하드리고, 로또 당첨 언제 나오나요? 민다리님께서 바로 지금입니다. 저희 빠르게 진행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로또 추첨 다들 하실 준비 되셨나요? 하실 준비 되셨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로또 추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온! 자, 빠르게 빠르게 풀겠습니다. 십칠 번, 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마지막 맙소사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십칠, 이십칠, 삼십칠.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십칠, 이십칠, 삼십칠. 아, 이게 뭐지? 내가 뽑고도 의아네. 보기 좋게 좀 바꿔야겠다. 십칠, 이십칠, 삼십칠이 나올 줄이야. 여러분, 와, 그래도 열세 분이나 계셨어요. 칠만 육천구백이십삼 캐시를 가져가게 되신 팀캔님, 이태성님, 박초대님, 장희철님, 에이치에스님을 제외한 많은 분들, 포함한 많은 분들께서 열세 분이 당첨되셨네요. 와, 십칠, 이십칠, 삼십칠. 저도 놀랍습니다. 아, 안 되겠는데요? 저 이번 주 진짜, 진짜로 또 사야겠어요. 뭔가 제가 뽑고도 뭔가 믿기지 않는 십칠, 이십칠, 삼십칠. 럭키 세븐이 세 개나 있었습니다. 이야, 그것도 차례 차례 차례. 아, 표정 관리가 좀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래도 열세 분이나 되셨으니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저번 주였나요? 저저번 주에 뽑았을 때는 네 분이 뽑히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보다 당첨자가 지금 세 배 이상 늘었으니까 똥손에서 금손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 금이 아니라고요? 동손, 아, 동손 정도로 알겠습니다.
네, 아, 오선아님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룰루난나님께서 아, 로또 다섯 장 했었는데 하나도 안 됐다. 죄송합니다. 저도 십칠, 이십칠, 삼십칠 제가 뽑을 줄 알았겠습니까? 그래도 열세 분께는 제가 복을 드렸으니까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아, 아, <laughs> 트와이스 사나님께서 어, 로또 이십 장 있었는데 안 맞았다고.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뭐 오늘 정말 모두 고생하셨고요. 에, 세젤예 고은 누나 최민준 바보라고 적어주셨는데 죄송합니다. 바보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사실 토요일이 얼마 남질 않았어요. 지금 토요일이 한 두 시간 십삼 분 정도 남았네요. 두 시간 십삼 분 남았다고 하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이 지금 얼마나 금 같은 시간입니까? 지금이라도 아주 가족들과 함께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그리고 오징어지롱 이거 얼마 전에 타임딜 나왔었잖아요. 그 하면서 맥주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쪽 같은 토요일도 이제 저물어 가지만 아쉬워하기보다는 남아있는 시간을 더 재밌고 즐겁게 행복하게 아주 파이팅 넘치게 더퀴라 가족분들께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내일도 역시 더키라가 진행이 되니까요. 저녁에 더키라와 함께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저는 그러면 이만 사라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더퀴즈 라이브의 퀴즈캐스터 최민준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